내가 떨어졌던 행성이다. 아, 쟤네들 내 물건 갖고 가네? 빨리 찾아야겠네. 오십오 개? 어, 이거 뭐야? 아, 바위가 내려가네, 밟으니까. 어, 나 위에 있는지도 몰랐는데. 어, 피했다. 빨리 가자. 아, 저거 어떻게 깨. 아, 빡 집중해야겠다. 저기서 바위를 밟고, 바위를 밟고, 가. 아, 점프구나. 중간에 가시가 있는지 몰랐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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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버그 생겼다. 오, 아, 어, 좋아. 아, 떨어뜨렸다. 죽어, 여기서 죽어. 근데 그 전에 저 떨어뜨리자. 안전하게 내려, 바위가 내려지고 빨리 가서 먹고 도망가자. 이 다 먹었고. 아! 아, 미친. 어, 느리네. 오십오 개? 오십오 개라. 아, 못 올라가네. 빨리 가서 내리고 반대로 타. 오케이, 오케이. 여긴 뭐야? 뭐 하는 데지? 오십오 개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아래도 있어. 아! 내가 못 피했다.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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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좋아. 다 깼다. 불 붙여. 무슨 용도인지 모르지만 일단 불 붙여. 화났어. 다시. 어! 꺼졌어, 불이. 아, 꺼지구나. <laughs> 다시 붙여. 불 꺼지기 전에 빨리 가자. 비켜, 다 옆으로. 올라가자. 어, 가시다. 가시, 가시. 피해, 피해, 피해. 어? 내 우주선인가? 아, 걔네들 잡으러 가야지. 내 물건 훔친 애들. 저기 있네. 일로와. 일로와. 내 물건 내놔. 어! 야, 내 물건 버리지 마. 아, 비싼 거야. 야, 왜 이렇게 날라? 왜 이렇게 날라? 왜 이렇게? 어. 어, 내 물건 비싼 건데. 아. 내 물건 버리지 마. 어. 왜 이렇게 어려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넌 뒤졌다. 야! 간다. 여기 어디야? 빨리 나 우주선으로 가야 돼. 찾았다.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이제 한 개 더 찾으면 돼. 난 탈출이야. 탈출. 빨리 우주선 타고 집 가야 돼. 행성으로. 행성으로 가자. 아! 아! 이게 뭐야? 설마.
설마 여기가 다음 스테이지인가? 아, 우주선 깨려고 하면 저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닌데 길이. 먹자. <laughs> 점프해서 먹자. 아, 아래로 내려가야 되구나. 아, 저기 못 가잖아. 일단 내려가자. 어! 일단 먹자. 바위 없애고 바위를 없애자. 혹시 저 불을 갖고 가야 되나? 일로 떨어진다고 했어. 그럼 이건 여기로. 뭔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불 갖고 가볼까? 아, 불 갖고 가야 되구나. 저 나무를 태워서 내려가야 돼. 됐다. 그래, 이거지. 끝에, 끝에. 좋아. 어, 좋아. 너무 좋아. 아, 근데 저기 어떻게 가지? 생각을 해보자. 불을 여기까지 갖고 와야 된다고? 아니야. 이렇게 갈 수 있어. 근데 불을 갖고 와야 되네. 불이 없어졌잖아. 불 갖고 와야 돼. 아닌가? 끝인가? 아니네. 불을 빨리 갖고 가야겠네. 빨리 깨야겠네. 그럼.
시간초 있다. 빨리 가자. 아니야, 아래, 아래, 아래. 정신 차려. 오, 머리 좋아. 바위 한 개 사라져라. 사라졌고. 어, 저기 있다, 아저씨. 아, 또 돌 있다. 돌 짜증나. 어, 뭐야? 때려야 되나? 어, 나 왜 죽어? 죽어. 데미지 어떻게 입지? 아! 아! 알겠다. 가시를 있는 데를 가서 데미지를 입히면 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기, 여기. 옆에 좋아. 좋아. 데미지 입었. 여기, 일로와. 아! 안 돼. 아저씨야, 올라가. 어, 좋아. 올라가. 어, 가시 입혔다. 빨리 올라가자. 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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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와, 일로. 가운데, 가운데. 올라가, 올라가. 살짝, 살짝. 됐다. 아, 아깝다. 조금만 더. 조금만 옆으로, 조금만 옆으로, 조금만 옆으로. 아, 들어가야 돼. 아, 아깝다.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만. 됐다. 아, 못 들어갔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조금. 아, 조금만. 안 들어가면 내가 들어가야지 뭐.
그래. 죽은 거 아닌가? 오, 깼다. 깼어. 어, 여긴 또 뭐야. 왜 이렇게 어려워. 아! 가시의 존재를 못 바꾼 내가. 어? 와, 가시의 존재를 내가 못 봤어. 어! 어! 안 돼. 안 돼. 피하고 올라가. 천천히. 어. 천천히. 가자. 좋아. 좋아. 두 개 피했어. 이제 나와. 점프. 밟아. 자, 영차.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좋아. 지금 너무 좋아. 분위기 너무 좋아. 피하고. 이때! 아! 아, 이게 적절한 타이밍을 모르겠어. 됐다. 와, 랜덤이야. 너무 판정이 너무 안 좋은데? 피해. 밟아. 목숨 두 개 정도 남았다, 쟤. 몇 개야? 오, 죽었다. 깼나? 설마. 우주선 왔다. 조립하고, 이제 가자. 가자! <laughs> 프로펠러. 내 행성으로 여행을 떠나자고.